네, 오늘은 제가 동남지구에 나와 있습니다. 동남지구 급매 물건이 접수가 되어서 동남지구에 나왔는데요. 요즘에 급매 나온 곳들이 매매가 빠르게 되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제가 영상 올렸던 이 매물도 거래가 완료가 됐고요. 요즘에는 급매로 나오는 것들이 위치가 떨어지거나 집을 잘못 지어서 나오는 것들이 아니고요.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좋은 집들도 매도인분들의 사정으로 인해서 정말 원가 수준으로 던진 집들이 급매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매가 나오면 바로 거래가 완료가 되는 것 같고요. 요즘 같은 때는 매수인분들이 좋은 매물을 싸게 살 수 있는 정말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집도 코너 주택이고 상가가 다 임대가 된 집인데요. 급매로 나왔습니다. 영상 잘 보시고 현장으로 빨리 나오셔서 이 기회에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코너에 위치해져 있고요. 동남지구 중심 상가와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보시면 저 앞에 보이는 큰 건물이, 상가 빌딩 건물이 동남지구 중심 상가 시작되는 지점이고요. 오늘 주택과의 거리가 굉장히 가깝습니다. 도보로 넉넉히 다녀도 도보 1분 안쪽이면 넉넉하게 이동이 가능한 거리에 있고요. 오늘 주택 급매 가격으로 나와서 15억의 매매가 의뢰를 해주셨어요. 동남지구 같은 경우에는 청주에서 최대 규모로 택지 개발이 이루어진 곳이고요. 지금도 한창 개발 중에 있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한 곳은 동남지구 1생활권에 위치해져 있고 103블럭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 코너주택으로 대지 71평에 지어져 있고요. 건축 연면적은 142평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1층에 상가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주택은 총 6가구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21년 12월에 준공이 난 건물이 되겠고요. 외벽을 이렇게 한번 보면요. 한 가지 자재로만 사용을 하신 게 아니라 벽돌과 라임스톤, 그리고 1층에는 대리석으로 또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어요. 건물을 특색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주차는 총 6대가 가능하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주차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주차장은 이렇게 양쪽으로 배치가 되어져 있는데요. 이쪽 부분에 주차가 4대가 가능하게끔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 주출입구 옆에는 2대가 가능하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을 한번 가서 주차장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는 길에 보면 1층에는 샌드위치 집으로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시고요. 16평 정도 크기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옆에는 뷰티샵이 영업 중인데 13평 정도로 지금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총 29평인데요. 1층은 두 칸으로 분할해서 임대를 해주셨고요. 이렇게 볼게요. 이제 주차장 가는 길에 제가 1층 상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고요. 이쪽 반대편에도 두 대가 가능하게끔 되어져 있어서 오늘 건물의 주차는 총 6대가 가능합니다. 6가구인데 주차 6대가 다 가능하게끔 되어져 있기 때문에 주차 100% 다 가능한 주택이 되겠고요. 그리고 출입문은 북동향으로 이렇게 출입문 배치를 해주셨어요. 주변을 이렇게 살펴보면 아직은 신도시라서 지금 공사가 안 된 부분들이 좀 보이는데요. 신도시 특성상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이런 부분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다 건물이 올라가고 채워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오늘 주택은 코너라는 점, 그리고 급매로 나왔다는 점이 굉장히 강점인 부분이라서 이 부분 잘 생각하시면서 오늘 주택 잘 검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1층으로 한번 들어가서요. 1층 로비부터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층 로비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엘리베이터까지 가는 길은 계단으로 세팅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한쪽 벽면에는 이렇게 보시면 상가 화장실이 되어져 있습니다. 안쪽에 되어져 있기 때문에 내부 화장실이라고 봐도 무방하겠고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지금 TK 엘리베이터 설치해 주셨고요. 이렇게 한쪽에는 또 CCTV 모니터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1층 천정 로비가 굉장히 높아요. 천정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엘리베이터 옆으로는 다 목공 작업하시고 필름지로 마감을 하신 거고요. 벽면을 보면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제 엘리베이터 한번 타고 제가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는 세 가구가 되어져 있고요. 모두 다 투베이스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벽면에는 이렇게 다 타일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지금 빈집 없이 다 임대가 완료가 되어서 입주까지 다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계단을 한번 해서 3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보면 전체 다 벽면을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3층에는 두 가구가 되어져 있습니다. 3층에는 투룸으로만 두 가구로 이렇게 구성을 해주셨고요. 지금 밝아서 센서등이 들어오진 않는데 라인 조명으로 이렇게 복도를 인테리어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조명이 켜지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 네, 3층까지 해서 임대세대는 총 5가구로 이루어져 있고요. 4층에는 주인세대로 구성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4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인세대 현관 모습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관을 이렇게 살펴보면 현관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신발장 3칸이 다 들어가져 있는데요. 안쪽 벽면에 신발장으로 다 세팅해 주셨고요. 그리고 현관에는 조명이 라인 조명으로 이렇게 해주셔서 현관이 굉장히 멋있고요. 삼연동으로 중문까지 설치해 주셨습니다. 바닥은 대리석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방이 이렇게 두 개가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호출 스위치까지 옵션으로 해놓으셨습니다. 자, 안쪽으로 조금 들어오면 바로 거실이 보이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거실 반대편에는 주방이 보이는 구조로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거실 방향부터 한번 보면요. 거실 메인 창 기준으로 해서 거실은 북동향이 되겠습니다. 거실 창문은 LX 하우시스 제품으로 해주셨고요. 앞에 건물이 있긴 한데 그래도 앞에 건물과의 이제 이격 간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답답한 느낌은 안 들고요. 아트 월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 월도 굉장히 멋지게 해주셨어요. 디자인을 이렇게 간접 조명까지 다 설치해서 멋지게 해주셨고요. 템바보드랑 인테리어 보드를 활용을 하셨습니다. 조명도 이렇게 색다른 조명 설치해 주셨고요. 천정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소파 쪽 한번 볼게요. 소파 쪽도 그냥 벽지로 마감을 해주신 게 아니고 보시면 등박스랑 이렇게 이어지게끔 쭉 라인 조명을 활용을 하신 게 보이고요. 목공 작업하시고 필름 작업까지 이렇게 마무리 하셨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바닥은 마루를 시공을 해주셔서요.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나는 오늘 주인 세대입니다. 거실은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고요. 그리고 주방 쪽 한번 가볼게요. 주방은 이제 거실하고 일체형 구조로 이렇게 구조를 배치를 해주셨고요. 아일랜드 식탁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굉장히 넉넉하게 세팅해 주셨고요. 싱크대는 한샘 제품입니다. 그리고 빌트인 오븐 설치가 되어 있고 식기 세척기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21년도에 준공이 났는데도 주방에도 옵션이 다 되어져 있습니다. 와이드 사각볼 이렇게 설치해 주셨고요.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설치해 주셨어요. 인덕션 되어져 있고 네, 아일랜드 식탁까지 이렇게 다 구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주방에도 따로 에어컨이 천정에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 이제 식탁 자리까지 나와서 굉장히 주방과 거실 넓습니다.
네, 그리고 다용도실 한번 볼게요. 다용도실에도 싱크대, 보조 싱크대 설치해 주셨는데 3구짜리로 가스 쿡탑을 또 설치해 주셨어요. 벽면 다 타일로 되어져 있습니다. 네, 다용도실 크기도 괜찮고요. 벽면을 다 타일로 해주셔서 세월이 지나도 깨끗하게 유지 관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스 쿡탑 위에를 보니까 또 후드까지 또 따로 설치를 해주셨어요. 생활하실 때 불편함이 없게끔 다 하나하나 이렇게 신경 써서 세팅한 모습이 보입니다. 창문도 이렇게 크게 설치해 주셨고요. 주방 다용도실 모습이었습니다. 주방까지 다 살펴봤고요. 이제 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관에 이렇게 보면 방이 양쪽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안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이 안방인데요. 오늘 주인 세대는 조명을 굉장히 멋지게 해주셨어요. 라인 조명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셔가지고 이쪽이 안방인데 안방에 이렇게 TV장과 붙박이장 세트로 되어져 있는 걸 설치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문이 또 있죠. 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굉장히 크게 드레스룸 공간이 또 따로 별도로 되어져 있습니다. 시스템장까지 해주셔서 수납 공간 넉넉하게 해주셨고요. 보시면 침실 아트월도 목공 작업하시고 필름 작업을 하셔서 멋지게 완성을 해주셨어요. 여기 화장대까지 설치해 주셨고요. 부부 욕실입니다. 환기창 되어져 있고요. 군더더기 없게 깔끔하게 욕실 시공을 해주셨어요. 네, 이제 안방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안방 맞은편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맞은편 방이고요. 천정고가 높아서 그런지 방들이 작은 느낌이 전혀 안 들고요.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네, 이쪽 방은 또 굉장히 큽니다. 작은 방치고 굉장히 큰 사이즈고요. 천정에 에어컨 설치되어져 있고 이렇게 보실게요. 네, 매입 등으로 깔끔하게 방 세팅해 주셨어요. 네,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이번에는 주방 뒤에 있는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쪽에 있는 방이고요. 네, 이쪽 방도 방 크기가 괜찮습니다. 네, 오늘 주인 세대 평수가 굉장히 넓어요. 아래 위층에서 한 60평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는 또 방이 전망이 막힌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굉장히 시원한 전망 나오죠?
네, 방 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은 방들이 다 커서 자녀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네, 이제 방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 욕실이 이제 복층 올라가는 계단실 옆에 이렇게 마련이 되어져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욕실 굉장히 넓어요. 보시면 환기창 되어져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이쪽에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 반대편을 한번 보면요. 이렇게 욕조가 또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약간 아쉬운 점이 여기 위에 이제 복층 계단 올라가는 계단 밑에 욕조를 설치해 주셔서 약간 천정고가 낮긴 한데 그래도 욕조 이제 뭐 아이들이 사용을 하거나 반신욕 정도 하시면 그래도 꽤 쓸모가 있을 것 같아요. 욕실도 넓게 잘 나왔습니다. 네, 이제 복층 공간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공간 올라가는 계단에 이렇게 문을 설치를 해주셨고요. 문 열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인 세대 복층 올라가는 계단은 옆에도 난간이 아닌 벽으로 되어 있어서 안정감이 느껴지고요. 또 계단 정면에는 이렇게 답답하지 않게 픽스창을 또 내주셨어요. 네, 올라가면서 이렇게 보는데 굉장히 시야가 탁 트여서 멋있죠? 네, 올라가겠습니다. 네, 이제 복층 공간을 올라와 봤습니다. 네, 오늘 주인 세대 복층 공간은 이렇게 수납장이 설치되어져 있는데요. 천정고가 약간 조금 낮은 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쪽 부분을 수납하시게끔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쪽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고, 네, 조금 숙여서 사용은 해야 되지만 그래도 수납 공간을 잘 사용하게끔 이렇게 안쪽에 다 이렇게 바깥쪽에 다 문을 설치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복층 공간까지 마루로 다 시공을 해주셨고요. 네, 이렇게 중간 부분에는 제가 서서 다녀도 불편함은 없습니다. 복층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네, 이쪽 공간에는 픽스창으로 또 창을 내주셔서 이렇게 시원한 전망 한번 볼 수 있게 해주셨고요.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책장식으로 짜주셨어요. 네, 그리고 여기 밖에는 이제 옥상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바로 나갈 수 있게 출입문을 수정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출입문 공사를 또 해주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네, 이쪽으로 나가면 바로 이제 옥상으로 연결됩니다. 옥상으로 바로 나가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옥상 공간은 잘 활용을 하실 수가 있다는 점. 이 부분은 이제 수정해서 공사가 들어간다고 하니까 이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주인 세대 옥탑방까지 다 올라봤고요. 이제 수익률 계산 한번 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택 매매가 15억이고요. 대출은 7억 8천이 되어져 있습니다. 한 달 이자는 293만 원이 발생이 되고 보증금은 4억 6,500만 원인데요. 주인 세대는 지금 매수인을 위해서 공실로 남겨놓은 상황인데 제가 수익률 계산을 위해서 전세로 임대를 했을 경우를 가정을 해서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월 수익은 498만 원이 나오고요. 한 달 이자를 제외한 월 순수익은 205만 원이 발생이 돼서 수익률이 9.6%가 발생이 되는 동남지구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택에 필요한 투자금은 2억 5,500만 원이 필요하시겠고요. 만약에 주인 세대를 거주를 하신다고 해도 4억대로 거주를 하시면서 투자까지 동시에 하실 수 있는 아주 귀한 동남지구 상가주택입니다. 수익률이 9.6%가 나올 수 있는 거는 이제 매매가가 많이 내려와서 급매 가격으로 조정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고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 주택이 되겠고요. 4억대 투자로 주인 세대 거주하시면서 아래 임대세대까지 관리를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매물 관심 있게 잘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임대세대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수익형 부동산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매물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매물을 항상 좋은 가격으로 매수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중개하고 있습니다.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